드디어 종강을 했습니다. 뭐 먹을까? 뭐 시켜 먹어도 되고 해 먹어도 되고.
그것도 괜찮다. 추가 다른 거 있어?
꿔바로우만 있어.
시킬까?
시킬까? <laughs>
너 필요해? 나 있으면 좋긴 해.
나도 있으면 좋긴 해.
어, 추가.
<laughs>
들어가, 들어가.
자.
와, 진짜 맛있겠다. 단무지 먹어?
언니 먹어? 아! 절망적. <laughs> 한번 바꿔야겠다. 응. 나 원래 유부 안 먹어.
안 먹어?
근데 요즘 맛있지 않아?
아침에 먹었다며.
응. 맛있죠?
너무 맛있어.
나 내일 춤 배우러 간다?
응. 무슨 춤?
내가 요즘 투어스에 갑자기 빠진 거야.
응.
그래서 막 보다 보니까 Overdrive라고 노래 알아?
들어보면 알걸?
Make me overdrive.
들어본, 아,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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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laughs> 그 노래가 너무 배우고 싶은 거야, 갑자기.
응.
그래가지고 숨고로 선생님 찾아가지고.
응. 아, 1대1이야? 아, 진짜?
한순간에 보여줄게.
오빠가
그러니까 남자는 재회하고 싶어하고 여자는 재회하고 싶지 않아 해.
응. 응.
그래서 여자가 너의 마음을 라면 끓이는 걸로 보여줘. <laughs>
오빠가 말을 그딴 식으로 하잖아.
응. 진짜?
생각하는 게 전혀 바뀌지 않았음을 내가 확인을 했잖아.
그럼 왜 계속 얘기하는 거야?
그때가 그랬다고.
네, 아끼고 말고 행복은 사귀다
무슨 말이야?
뭔 소리야, 그게?
아끼고 말고 뭐가 중요해. 하잖아, 그냥. 이렇게 느끼는 내가 이해가 안 가?
응. 이해 안 가.
오빠는 원래 그런 사람?
다 모르겠어.
예의도 있었고.
<laughs> 라면 끓여주는
음.
그리고
사람부터 모르겠어.
그
다른 여자 이름은 지연이고 저 사람 이름은 지현이야?
하지 말라.
좋아하는 없으면
방송에서 어떻게 이렇게 하지?
아니라고.
방송 끝나고 얘기하자고 이럴 것 같은데.
음.
<laughs> 나 이런 도파민 안 좋아해.
스트레스 받아.
이상형이고
난 설레는 도파민이 좋아. 근데 배부르구나.
응.
저 어느 정도 배가 차가지고 디저트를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 언니, 나 먹고 싶은 거 생겼어.
응.
화채. 수박 들어가 있는 거 있나?
응.
어머, 화채인데 화재라고 썼어. 큰일 날 뻔했어. <laughs> 화재를 <laughs> 배달시킬 뻔했어.
<laughs> 불.
아, 수박이 없네. 그러면 제발 수박 넣어주세요 <laughs> 라고 적어놓고 안 넣어주면 어쩔 수 없고. 수박 넣어주시면 안 될까요?
토마토는 빼주시고 수박 넣어주세요. 수박 들어간 화채가 너무 먹고 싶어요. 부탁드립니다. 화이팅 하세요. <laughs>
수박이 너무 먹고 싶어. 언니 그러면은 오기 전까지 아, 내가 해보고 싶은 거 있었는데 그 머리 이렇게 올려가지고 트리.
응. 잡혀? 됐어. 됐긴 됐는데.
안 되는데?
그니까.
어떻게 하는 거야?
아, 모구모구 보인다고!
살린다.
올려볼까?
무슨 일이 있어도 살린다.
아, 모구모구는 가려졌어. 지금 뭐 하는 건지 모르겠어.
내가 옛날에 좋아했던 책이 있는데
어.
누가 내 머리에 똥 싸! 그 책이랑 똑같이. 조명까지 해볼까?
돌아봐. 계속 돌아.
아, 너무 웃겨.
진짜 그 두더지 같아. 어떡해.
언니 여기 봐봐. 빛만 나.
느낌 있어.
있다고? 진짜로?
있어. <laughs> 카메라에서.
무슨 느낌이야? 약간 트리면은 여기가 그러니까 이렇게 돼야 되는데.
맞아, 약간 뾰족해야 되는데 약간 너가 그
<laughs> 아, 귀여운데? 그러니까 이거잖아. 누가 내 머리에 똥 쌌어? 망거미.
왕거미.
<laughs> 아, 웃겨. 아, 그래도 아, 좋다.
오케이.
역시 해보고 싶은 건 해야 돼.
왜 해보고 싶었던 거지? <laughs> 약간
<laughs>
그 사이에 많은 거를 했어.
머리에 똥도 싸고 똥 싼 사람이 누군지도 찾았어.
그러니까. 있을까요?
과연 수박이 있을지. 과연.
이? 이?
아, 없는 것 같은데?
없는 것 같아?
아, 없을 것 같아.
있는 것 같은데?
있어? 진짜?
오! 오! 밑에 보여줘.
수박이 있습니다! <laughs> 다음에도 꼭 시켜 먹을게요.
돈도 안
와, 미쳤다.
음.
왠지 모르겠는데 이걸 먹으니까 종강한 것 같아. <laughs> 내가 연예인을 너무 하고 싶은 거야.
음.
<laughs> 근데 아이돌은 솔직히 이미 나이가 안 되고 아, 뭘 할 수 있을까?
음.
배우? 해가지고 혼자 자려다가 일어나가지고 <laughs> 대사를 갑자기 찾아서 읽어봤어.
와, 근데 나는 배우 꿈을 항상 접는 게 그 많은 대사를 외울 자신이 없어.
응. 아.
그래, 나 초등학교 때 그 배우 중에 김하늘이라고 있단 말이야.
아, 진짜?
김하늘님이라고. 그래가지고 <laughs> 내가 그 장래희망 적으면은 항상 저는 배우가 꿈입니다.
응.
지금 뭐 김하늘이라는 배우가 굉장히 유명하신데 그분의 뒤를 이어서 <laughs> 어떤 배우가 되고 싶습니다.
응. 음. 김하늘 2.
<laughs> 그랬었어. 아, 요즘 좋은 사람들을 많이 만난 것 같아가지고 너무 좋아.
응.
진짜 행복해.
연말이라서 다들 약간 착해진 건지 뭔지, 야, 난 잘 모르겠는데, 나는 잘 모르겠는데, 나도 그렇게 느끼고 있어.
아, 그런 건가? 아, 그런 건가? 아, 진짜.
잘 끝나가고 있어. 이번 해가.
처음 시작과 마지막만 완벽하면 되지.
응. 맞아.
아, 저희 4시간 동안 먹기만 했고요. 언니가 10시에 회의 팀플이 있어가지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벌써 종강이라니. 사실 종강을 기다리긴 했지만 또 이렇게 오니까 괜히 기분이 싱숭생숭하네요. 벌써 2025년이 끝나간다는 건데 말도 안 돼. 오늘도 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 우와.